유명한 남궁면이라고 있어요.
이 건물이 높아서 세로로 찍어야 되네, 그림을.
백종원 씨 가서 먹었었죠. 근데 며칠 전에 보니까 수리하고 있었어요. 그쪽 주변에 보면은 음료수 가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특히 밀크티라든가 우리나라에서는 공차라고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이게 밀크티가 되겠고요.
홍콩 드라이브. 아유,
그 다음에 또 홍콩 사람들 가장 많이 먹는 티가 아이스 레몬 티.
야, 좋다.
아이스 레몬 티를 또 가장 많이 먹기도 하죠. 그 다음에 그게 또 유명한 게 타이청 베이커리라는 곳에 에그 타르트가 있습니다. 요 에그 타르트는 제가 하나씩 사서 우리 손님분들에게 드립니다.
진짜 좋네. 차가 서질 않아. 그냥 계속 가.
우리 손님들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냄새가 구수하게 나는 베이크하우스라는 빵집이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이크하우스라는 집의 에그 타르트가 더 맛있던데 그거는 개인적으로 사드세요.
예. 우와. 야, 죽인다, 야.
타이청 베이커리 에그 타르트는 일정 속에 하나씩 제공하도록 돼 있어요. 원래 에그 타르트 제일 홍콩에서 제일 유명했던 집이 타이청 베이커리예요.
이야, 메리어트.
그런데 요 근래에 베이크하우스라는 게 새로운 빵집이 하나 생겼는데 그 집의 에그 타르트가, 자, 우리나라나 그 집의 에그 타르트는 페스츄리 위에다가 계란 얹어져 있어요.
죽이네. 우와. 건물 봐라, 건물.
근데 타이청 베이커리는 밑에 쿠키예요.
죽인다. 건물 봐. 오, 저 건물.
쿠키 베이스로 돼서 또 계란이 얹어져 있어요.
어디서 많이 본 건물이다, 야.
크기도 타이청 베이커리가 더 크고요.
우와. 아유, 시끄러워라.
자, 나중에 그거는 시간 드리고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그거 그쪽 주변에 골목마다 보면은 벽화들이 있어요.
오, 이건 신축 중이네. 이야.
벽화들이.
어우.
그런 것들도 한번 구경하시는 게 바로 소호라는 것 되겠습니다. 제가 충분한 시간 드릴 테니까 조금 이따가 그때 각자 보고자 했던 곳으로 다녀오시면 되고, 시간 여유 많으면은 뭐 커피숍 가서 커피 한잔 하셔도 좋고, 스타벅스는 그 근처에 있으니까 되겠고.
야. 우. 오. 만다린 오리엔탈.
자, 홍콩의 제일 큰 관광 건물 구경이고, 자, 왼쪽에 요거 베이지색 건물, 요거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인데 요 골목으로 국경이가 뛰어내렸었습니다.
우와. 이야. 죽인다.
2003 뛰어내렸습니다.
이야. 죽인다.
국경이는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고, 연예인들이 공통적으로요 우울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요즘은 뭐 공황장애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옛날에는 다 정신병 그랬어요.
아.
<laughs> 네. 어느 날 아침에 상당히 그 병이 갑자기 도졌나 봐요.
오.
아침 10시 40분경에 뛰어내렸습니다. 그것도 그냥 자기 집에서 하지 괜히 남의 호텔 와서 하는 바람에 저 호텔에 만다린이라는 게 체인 호텔이에요. 그 다음에 굉장히 고급 호텔입니다. 이상하게 갑자기 장사가 확 안 돼버렸어요. 그러면서 수리할 때도 됐다 싶어서 8개월 동안 문 닫고 수리하고 난 다음에 장국영 씨 원혼을 달래는 굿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새로 오픈했어요. 새로 오픈했습니다.
아까 저 건물 몇 번 더 보시게 됩니다. 아까 자, 저희들 지금 통과한 곳이 바로 여의도 금융타운이고요. 저희들은 약간 옛날 지역으로 갑니다. 자, 좌측으로 보면은 예, 60년 덜 됐으면 60년, 오래됐으면 80년 된 아파트.
우와.
그 다음에 요런 각각 다른 건물, 다른 아파트가 공간도 없습니다. 담도 없이 다닥다닥다닥 다 붙어 있어요. 좁은 곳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또 일을 해야 되는 곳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닥 각각 다른 건물들이 다 붙어 있죠.
어휴. 엄청 비싼 곳인가 보다, 이거.
우리나라가 건물 지을 때 공간권, 환경권, 일조권, 조망권 없습니다.
야, 그래도 이거 조망이네, 조망.
<laughs> 조망권, 일조권 없습니다.
야, 조망 좋은 건물이다, 야, 저거.
그냥 지으면 됩니다.
바로 해변이네.
그 다음에 내가 아파트로 바다를 보고 있었는데 내 앞에 큰 아파트가 큰 건물이 들어서면서 바다가 안 보이게 돼버렸어.
야.
소송해야죠. 우리나라는. 홍콩은 안 됩니다. 네가 더 높게 지으면 되지 뭐. <laughs> 네가 더 높게 지어. <laughs>
이야, 좋다.
땅은 모자라고. 그 다음에 저희들 지금 들어선 이 홍콩섬이 딱 우리나라 제주도 같이 산이에요. 전부 다. 산이에요. 요 앞부분만 약간 평지고 전부 다 산이에요.
이야, 좋다.
아파트가 산 위로 다 있습니다. 자, 산 위로 갈수록 비싸집니다.
우와. 얼마나 비싼 아파트, 이거.
최고 비싼 집은 산 꼭대기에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산 위로 갈수록 달동네인데. 자, 조금 있다가 이제 내립니다. 저희들.
이건 뭐야?
홍콩이 영국 식민지 시대 상징물 중에 하나인 2층 전차를 저희들 체험해 보겠습니다. 약 한 10한 5분에서 한 20분 정도 좀 타고요. 저희들 한참 뒤에 저희들 버스 만나요. 요번에 내리시면은.
가자. 여기서 내리는 거라고?
아직 아니에요. 아직 아니에요.
아직 아니구나. 어휴. 아.
저희들 그 좌석의 편의를 위해서 저희들 간이 종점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
포드 야트, 메리야트. 우.
중간에 타면은 2층에 못 탈 수도 있어요. 전차는 뒤로 타서 앞으로 내립니다. 요게 우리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했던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 나오죠.
리모델링 하나?
미스터 선샤인 드라마 안 보셨나?
어우.
아시바라고 하죠. 건물 재건축을 한다거나 할 때 버팀목이죠. 중국 남부 지역, 대만 요런 쪽 동남아시아 쪽으로 오면은 우리나라는 전부 다 철근이나 쇠파이프를 쓰는데 지금 철근이나 쇠파이프를 쓰기도 쓰지만은 아시바가 아직도 대나무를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
오, 돈. 야, 이거 새 건물이네. 리모델링 했나 보다.
그래서 건물 바깥에 대나무 막 많이 엮어 놓은 게 보여요. 요게 버팀목입니다. 대나무는 섬유질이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대나무가 부러지지는 않습니다. 대나무는 휠지는 몰라도 부러지지 않습니다. 충분한 힘을 받는다고.
어, 힘들다.